안녕하세요. 초호 아이게임용으로 구매하려고 해요. 친구들 다 컴으로 개 많은데 혼자만 같이 못해서 맘이 짠해서 이번에 구매해주려고 이리저리 찾아보는데 컴알못 엄마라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예전엔 매장에서 그냥 구매해서 조립식은 어떤 걸 사야 할지 전혀 모르겠어요. 우괴물 본인이 발로란트, 로블록스, 오버워치 이런 거 한다고 하는데 인텔이냐 라이젠이냐 무슨 차이인지도 모르겠고요. 그래픽은 3060, 4060 어떤 걸 해야 할까요? 그리고 유튜브 보니 램 32기가 SSD 1TB는 해야 한다는데 꼭 업글을 해야 할까요? 아니면 고학년까지 쓸 수 있게 처음부터 좋은 걸 사야 하나요? 물론 고가 제품 구매하면 다 해결되겠지만 가격이 사실 좀 부담돼서 적당한 선에서 잘 돌아가고 그래도 몇 년은 사용했으면 좋겠어서요. 컴퓨터 사준다는 말에 눈물을 흘리고 고맙다고 하는 아들에게 하루빨리 선물하고 싶네요. 도움 부탁드릴게요.
초등학교 5학년 아들에게 컴퓨터를 사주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예산은 80에서 110만 원이고 컴퓨터를 몇 개 보셨는데 첫 번째 컴퓨터는 이제 다른 유튜버가 판매하는 컴퓨터라고 해요. 라이젠5 5600에 그래픽카드가 RX 6600, 그 다음에 SSD가 512기가, 메모리가 16기가, 뭐 앱코 케이스 600짜리 파워 해가지고 가격이 윈도우 포함하지 않고 현금가 74만원, 카드가 80만원이에요. 요게 첫 번째 보신 컴퓨터고, 자, 두 번째로 보신 컴퓨터는 라이젠5 5600에 RTX 406, 램 16기가, SSD 500기가, 파워 600, 레인보우 화이트 케이스. 케이스가 여기 좀 예쁘죠, 그쵸? 요게 이제 107만원인데 부품가를 뽑아봤더니 한 98만원 정도 나오더라고, 우리가 따로 샀을 때. 그래서 뭐 이 정도면 가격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70만원짜리 특가 모델, 완전히 똑같은 사양인데 70만 9천원에 팔리는 게 있었죠. 제가 영상을 추천해드렸는데, 여기 마감했네. 아, 이 특가 마감했네요. 이거 불과 2시간 전까지만 해도 특가 팔고 있었거든요. 와, 우리 시청자분 이거 구입하셨나 모르겠네. 와, 이거 특가 마감됐다. 이거 특가 마감됐고, 요거 말고, 요거 말고, 요거 말고 76만원짜리는 아직 파나? 자, 이거 똑같은 사양 76만원에 파는 데 있었거든요. 여기 있다. 자, 여기는 가격이 지금 75만원이네요. 아까 그게 더 좋았는데, 이게 원래 71만원에 팔았었는데 사양은 똑같아요. 라이젠5 5600에 메모리 16기가, RTX 4060, 이 정도 모델에 71만원이면 굉장히 괜찮죠. 그래서 위에 거 두 개보다는 아까 그 모델이 성능은 똑같고 사양도 똑같은데 가격은 70만원이니까 훨씬 돈을 많이 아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메모리랑 SSD 1테라 업글을 어떤 게 좋냐고 하셨는데, 메모리는 16기가면 충분합니다. 뭐 초등학교 5학년이 32기가 쓸 일은 거의 없을 거고, 또 솔직히 성인들도 32기가 거의 다 못 써요. 뭐 특별한 프로그램 돌리거나 뭐 전문적으로 뭘 하시는 분들 아니라면 게임만 한다면 메모리 16기가는 충분하고, SSD는 개인적으로 1테라로 하는 걸 추천해요. 왜냐면 512기가 쓰면 요즘에 게임 또 용량이 크기 때문에 여러 개 게임 깔고 뭐 하고 하다 보면 500기가 금방 꽉 찹니다. 그나마 좀 데이터 관리를 할 줄 알면 다행이지만 1테라 쓰면 솔직히 게임 막 깔고 데이터 관리 안 해도 그냥 쾌적하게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SSD는 업그레이드하는 걸 추천하고, 자, 메모리는 32기가로 5만원 주고 업그레이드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 5만원에 추가로 5만원을 보태서 10만원으로 그래픽카드 업그레이드 하는 게 훨씬 좋아요. 그래서 만약에 시청자분들께서도 램 업그레이드보다는 그래픽카드 업그레이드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램 업그레이드 하는 걸 추천합니다. 자, 이 정도 컴퓨터를 구입하면 굉장히 고성능 컴퓨터고 고학년까지 쓸 수 있는 좋은 컴퓨터죠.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도 이거랑 지금 똑같은 사양의 컴퓨터를 쓰고 있어요. 라이젠5 5600에 이제 그래픽카드는 저는 예전에 사서 RTX 2080 쓰는데 2080이 4060이랑 성능이 거의 똑같아. 그래서 저도 이 컴퓨터로 지금 굉장히 무리 없이 사용하고 이 컴퓨터 지금 두 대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굉장히 고사양 컴퓨터고 어디 가서 꿀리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몇 년? 제가 봤을 때 한 4, 5년은 전혀 게임하는데 지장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Full HD 기준에서 QHD도 어느 정도 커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초등학교 5학년을 위한 컴퓨터를 제가 한번 추천해 드려 봤는데, 이왕이면 뭐 100만원짜리보다는 저렴한 거 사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윈도우는 설치되어 있지 않지만 윈도우 설치는 한번 배우면 평생 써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컴퓨터 샀을 때 기분 좋게 윈도우 설치도 새로 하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굳이 돈 쓰지 말고 직접 설치하고 정품 인증은 해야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Thank you very much.